8일 안동시 등에 따르면 경북도청에 근무하는 A씨는 지난 7일 대구 확진자와 접촉했다는 통보를 받고 검사를 한 결과 이날 오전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경북도는 확진 공무원과 같은 부서에 근무하는 직원들을 대상으로 안동과 예천 선별진료소에서 검사한 뒤 자가격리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안동시도 경북도의회 옆에 임시선별진료소를 설치하고 6개 팀을 급파해 코로나19 검체를 시행 중입니다. 또 A씨가 지난 5일 안동시청 투자유치과를 업무차 다녀가면서 해당 부서 전 직원이 검사 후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방역당국은 해당 사무실을 방역 후 폐쇄 조치했습니다. 또 5일 투자유치과를 방문한 직원들을 대상으로도 검사할 것을 전체 공지했습니다. 안동시 관계자는 현재 계속해서 검사를 시행 중이고 해당 부서가 속한 국단위 모든 직원과 부서 방문자, 접촉자들을 대상으로 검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A씨는 안동지역 신규 확진자로 분류됐습니다. 지금까지 세명TV의 전세현이었습니다.